자, 오늘이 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 일. 야, 오랜만에 와보네요. 이, 이 계곡도. 물이 엄청 불었죠. 와, 물이 엄청나게 불었습니다. 그동안 비가, 비가 좀 왔는 모양인데, 그냥. 오. 가는데요. 누가 저 심부름 시켜서요. 그, 이거 하나 벱니다. 딱총나무요. 이거, 이걸 절골무라고 하죠. 딱총나무 절골무. 엄청 심한 놈으로 베어갖고 한 오 킬로그램 만들게요. <laughs> 줄기만. 이거 다 벱니다. 완전 조금 나무토 막 칼, 칼싸움 하면 돼, 칼싸움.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게, 큰 게, 약효가 더 좋겠죠? 요, 큰, 큰 거만, 줄기. 아, 이, 이것까지 베어도 돼요. 예. 그죠? 이거 좀 완전히. <laughs> 큰 게 약성 좋을 거니까요. 이거, 이거 보내드릴게요. 예. 뭐, 오늘 하, 하는 거 봐도, 하는 거 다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. 나무토막 좀 베어놓고, 길 가, 길, 지금, 지금 길, 길 가는 길이니까 길 옆에다 쭉 베어놓고, 올 때 쫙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여기는 완전히 나무토막이네, 나무토막. 우와, 크다. <laughs> 요거 배가 비겠습니다. 나무토막. 딱총나무? 맞죠? 딱총나무요. 딱총나무 맞습니다. 딱총나무. 적골무 같죠, 적골무. 음, 저거, 저거 배 비겠습니다. 지금 헐, 보세요. 얼마나 두꺼운가 보세요. 우와. 아, 무거워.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맥혀야겠다. 일단 이거 넣고, 또 나머지 거 다 빼고. 여기도 한 뭉텅이 해놓고. 이러면 됐죠? 이러면 몇 킬로 나오겠죠? 말름이. <laughs> 자, 이제 산 들어갑니다. 벌량 안녕. <laughs> 여기도 벌량이네요. 오늘 해발 한 천 미터 이상 되거든요. 여기도 벌량 있죠? 어, 벌량 안녕. 너무 살았다. 잘 살아라. 나 간다. 자, 계속 갑니다. 오우씨. 발견. 황철상황. 은사시나무 아닙니다. 이거 사시나무입니다. 황철상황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딱 갑니다. 이거 얼리가 딱 왔습니다. 향이 좋아, 버섯이요. 보자, 향. 아, 좋다. 향 좋아, 향 좋아. 아, 여기 또 있죠? 딱 갑니다. 아, 여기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. 황철상황. 자, 예, 땀, 오늘 땀이다. 어허. 아, 딱 주워야 돼. 떨어지면 못, 못 찾습니다. 못 찾습니다. 봐야 주워야 됐네. 저 옆에 가면 많, 뭐다 버려. 보세요. 여기 위에 황철상황이 엄청 많죠. 그래서 내가 안 따라간다. 이거, 이거 올라간다. <laughs> 올라가려고 오늘 저 성적이 갖다 놨는데요. 그래서 위험해서, 위험해서 될 수 있으면 안 올라가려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제 황철나무입니다. 이게 은사시나무 아니다. <laughs> 은사시나무는 저거야. 잡종이야, 잡종. 이거 황철나무, 사시나무. 저, 저걸 톡 튀어나와서 잘하면 나무까지로 되겠어. 나무로 딱 밑에 치면 떠지겠어요. 그래서 한번 쳐보게요. <laughs> 많죠? 폭폭 튀어나온 거 다 황철상화입니다.
가지, 죽은 가지 저거 찾는 사이에 저는 저거 찍습니다. 놉니다. 저 보세요. 연령초 씨 달렸죠? 꽃이 이쁘죠? 하얘서 이쁘죠? 씨가 달렸죠? 이쁘게. 연령초, 연령초, 약초, 약초고 독초입니다. 두 개 나네, 두 개. 아, 긴 가지 구했어요. 톡 쳐보게요. 톡 떨어져라. 톡! 와, 딱 붙었다. 톡! 톡!
그 가짜인데.
아, 같은 데 아니에요?
헝이요.
아이, 안 떨어져, 버려. <laughs> 안 떨어집니다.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떠서 아쉬운데요. 여기 또 있네요, 황철상화. 그죠, 여기 있죠. 와우. 이거 황철상화입니다. 이거 황철나무. 이렇게 낮은 데 있으면 좋은데, 낮은 데 있는 게 발견하기 어려워요. 황철상화. 어우, 좋죠. 따갑니다. 발견. 자작나무 종말구. 그죠? 네. 안 땁니다. <laughs> 오늘 황철상화 따왔으니까요. 안 땁니다. <laughs> 버립니다. 황철상화 따야 돼. 맞습니다. 황철 찾아라. 계속 들어갑니다. 또 발견. 황철상화. 하나, 둘, 셋. 올라갑니다. 이거 땁니다. 따. 올라가겠습니다. 숨도끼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. 어, 어, 보세요. 예, 보세요. 이 숨조끼 보세요. 우리가 만든 수, 쪼고요. 사제 숨조끼. 날카롭죠? 다 쇠로 만들었어요. 한국에서 숨조끼 사오니까요. 여기 나무들은 딱딱한가 그러든가 바로 한 번 녹았고 부러져 버려요. 이렇게 튼튼합니다. 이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승조끼를 신고요. 서서히 올라가서 저거 하나, 둘, 셋, 네 개입니다. 네 개. 따겠습니다.
뭐요?
땄으면 따고 내려왔습니다. 보세요. 세 개 따요, 세 개. 예. 향이 기가 막히게 향이. 해도 이게 솔나무도 아닌데 이상하게 솔나무 향이 나. 신기하네요. 이? 향이, 향 기가 막혀요. 가져갑니다. 이거 황토상어 두 개, 하나, 둘, 조금 합니다. 닦아, 저거 귀한 건데 두 개. 이건 이거 안 올라가고 이것도 치겠습니다. 밑에서 밑에서 나무까지 팍팍 치겠습니다. 자, 나무까지 치, 나무까지 또 들었어요. 안 높으니까 아, 하나, 또 하나 더. 거기, 어, 어, 그거, 그거. 오케이. 그 뒤에 하나 더, 두 개, 어, 하나 더. 그 뒤에 이제 어, 저거, 그거. 예, 곱상처럼요.
오케이. 오메, 도망, 저, 저, 저쪽 도망가 버렸네. 어, 어디냐? 여기다, 여기. 여기, 여기, 세 개. 아이씨, 겨우 요거 땄네. 아이, 가져갑니다. 저 발견, 방결 상황 발견. 여기, 저기, 여기, 여기, 저 앞에 나무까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딸만 합니다. 손목대 한번 신고 쭈르르 올라가면 다 따, 다 따요. 이거만 쫙 따고 집에 가, 또 가겠습니다. 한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나오겠네요. 어, 이거 다 따보. 오케이, 가져갑니다. 또 나무 올라갑니다. 저기 보이시죠? 저거 따라 올라갑니다. 일단 나무 다섯 개를 따야 되니까 천천히 따겠습니다. 이놈 큽니다. 이놈 커요. 이놈, 어이, 와, 크다. 우와, 크죠? 이야, 색깔 좋다. 오케이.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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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반대로 한 번 더. 오케이, 깨져. 이거 잘 깨졌네. 한 번, 어휴, 크다. 오케이. 그럼 그 뒤에서 한 번 더. 오케이. 오케이. 됐어요. 오케이. 어, 와, 크다. 또 하나 있어. 여기. 오, 오, 또 대웅대장. 이렇게. 잠깐, 잠깐, 잠깐만. 이게, 자요. 자, 주세요. 이렇게 한번 떨어져갖고 못 찾으면요, 못 찾아요. 그거 떨어지고 봐야 돼요. <laughs> 봤어요. 잠깐만. 오케이. 요, 보세요. 한 나무에서 이렇게 땄습니다. 우, 그죠? 자, 또 그 다음 나무. <laughs> 이 나무 다 정부야. 이 나무, 이 나무, 이 나무. 그 다음, 더 다음 옆에 나무까지. 이번 이놈. 저 나무 그 크죠? 저 엄청 크죠? 그거 땁니다. 또 올라가서 또 칩니다. 살살. 오, 오케이. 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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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봐야 돼. 봐야 떨어져야지. 무조건 떨어지면 잊어버려요. 자, 됐고, 찾아, 찾았어요. 그 다음 거. 그 다음 게 좀 더 큽니다. 그 다음 걸. 그 한 번 탁 때리면. 어, 저, 나무가 방향에서 나무 잘라, 같이 잘라놓고요. 올라가요. 저 위에서 등을 한번 땅 때리면 떨어지겠다. 그죠? 오케이, 그럼, 그럼. 어, 저, 저, 저. 잊어버리면 못 찾아요. 요거. 그 다음 거. 그럼. 커, 커요. 에이, 깨, 깨졌다. 이게, 이게, 이게 다 깨진다, 이거. 여기 있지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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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그럼. 예. 팍 쳐버려. 어. 오케이, 됐어요. 됐어요. 와, 싸. 오. 또 이렇게 한 나무씩 또 이렇게 따고. <laughs> 어휴, 목이 힘들어요, 이거. 잘 깨지고 높이 있고. 보세요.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. 세 나무, 아니, 두 나무에서. 자, 또 하나 더. 아, 저기 있죠? 두 개? 자, 이게 마지막 나무입니다. 또 올라갑니다. 예, 이거만 하고 이제 끝나고 집에 가게요. <laughs> 두 개. 저거 너무 높아서 뭐 안 되고. 이거 두 개만 나가겠습니다. 나무가 조금 해서 위험해요. 잘못하면 자기 발 찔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. 아마 크면 괜찮은데. 하나, 오케이. 하나. 그 뒤에 거. 두 개. 오케이. 하나, 하나, 하나 여기 있었는데. 찾아야 되는데. 응, 응, 응. 웜에 여기 있었는데 찾았는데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잘 봐야 되니까. 못 보면 잊어버려요. 여기, 여기 떨어졌는데. 예, 찾았네. 여기 있네요. 아씨, 예, 잊어본다니까요. 한번 잘못하면. 그래서 잘 봐야 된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 따었어요. 이제 이 한 군데 다 따었어요. 그러면 총, 오늘 딴 게 총 몇 개 될까? 이, 이상 거 될까? 모르겠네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. 어때요? 그만 또 갈라면 돼요. 또 있네요. 저기, 저기 보이시죠? 요놈, 이 나무. 그죠? 이 나무, 그죠? 그러면 두 개. 와, 이렇게 간단해요. 어, 딱 하겠습니다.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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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이놈은 좀 낮아요. 낮아, 낮아. 낮죠? 오, 좋다. 딱 갑니다. 뒤, 뒤도 있고. 오케이. 이놈도 저기 있어. 또, 또 손저기 신습니다. 아이, 올라가야겠다. 약간 모자라, 이렇게 모자 안 돼요. 올라가야 됩니다. 올라가서 저거 이제 따겠습니다. 팍팍 심는 조심해야 돼요. 나무가 작아서 따겠습니다. 아, 이거 이제 살살 따보겠습니다. 살살. 이거 큽니다. 이거 <laughs> 커요. 두 개. 보세요. 살살 안 깨지게 살살. 깨지면 깨져 상관없는데요. 안 깨지면 좋죠. 어, 오케이. 이렇게 낮으면 참 좋은데. 아, 하나 성체로 땄어요. 어, 좋죠. 하나 더. 두 개. 오케이, 두 개. 어, 좋다. 아, 향. 아, 향 좋아요. 아, 이게요, 술 담가 놓으면요, 어지간한 양주보다 훨씬 낫습니다. 그죠? 어, 야 봐라. 야도 황철상한 냄새 맡고 나한테 붙었는데요. 어이, 진짜로. 그래, 그래, 그가 계속 붙어있어라. 아이고, 귀찮다. 자, 이거 가지고 갑니다.
돌아갑니다. 돌아가면서 저 딱총나무 더, 또 더야게 필요하신, 필요하실 분 계시면 드리려고 저희 가면 더 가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려고요. 자, 올라갑니다. 이제. 아우, 경사 심하네요. 이게 저겁니다. 수리치. 그죠? 아니, 똑게 방망이 하셔서 그렇죠. 수리치, 수리치. 아, 딱총나무 두 개 했습니다. 왜 이게 딱총나무를 하세요? 이 안에 보이시죠? 심? 이 심 빼서 옛날에 여기를, 여기를 어릴 때 이 심, 심을 빼고 그 종이 같은 거 딱 씹어갖고 여기 넣은 다음에 딱 하고 쳤잖아요. 그럼 딱 나갔죠? 그게, 그게 딱총이에요, 딱총. 그죠? 그래서 딱총나무. 딱총나무를 적고물을 하죠. 자, 나무 토막 두 개 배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길 다 나와버렸어요. 저 차까지 다 와버렸습니다. 오늘 뭐 황토상황 목, 목표한 버섯인데요. 황토상황 좀 닦고요. 딱총나무도 해갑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사 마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